안녕하세요. 다주택자분들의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래 일부에서 법인 설립에 대한 절세 방안이 많이 세고되고 있지만 그 실효성에 대해서는 아직 많은 논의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주택수를 줄이든지 아니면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방법 정도일 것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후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주택에 대해서는 다양한 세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등록임대사업자가 누릴 수 있는 세금 혜택 중 가장 큰 세금 혜택이랄 수 있는 장기임대주택 보유자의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2020년 3월 기준으로 작성된 자료이고요. 먼저 내용 들어가시기 전에 화면 우측 하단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장기 임대주택 소유자의 거주주택 비과세란 무엇일까요? 주택의 양도시에 비과세가 되는 경우는 소득세법 제89조 1항 3호 가목에 규정된 1세대 1주택과 대체주택, 상속, 혼인 등으로 피치 못하게 2주택 이상을 보유한 경우에는 특별히 비과세를 적용해 준다고 동일호 나목에 규정되어 있고요. 그 해당 주택들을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에 나열해 두었습니다. 그 중에 장기 임대주택 소유자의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특례 규정은 제20항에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요. 거주자가 장기 임대주택과 그 밖의 1주택을 국내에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각각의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 거주주택 양도 시에는 1세대 1주택으로 보아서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장기 임대주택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내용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장기 임대주택은 소득세법 시행령 제167조 1항 제2호에 규정되어 있는 몇몇 주택들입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민간 매입 임대주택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장기임대주택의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등록된 주택이고요. 5년 이상 임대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등록한다는 것은 지방자치단체인 시군, 구청에 등록 후 세무서에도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을 의미합니다. 앞에서는 분명히 장기임대주택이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는 없는 주택이라고 해놓고는 그 법에 따라 등록한 임대주택이 되어야 한답니다. 조금 헷갈리시죠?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혜택에 대한 사항은 소득세법 시행령에 규정되어 있고, 그 혜택을 보기 위한 조건 중 한 가지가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특별법에 따라 등록을 하여야만 하고, 그 임대기간은 4년 단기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신 후 5년간 임대기간을 유지하시든지 아니면은 8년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시든지 임대사업자께서 선택할 사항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셋째로는 임대 개시 당시 그 주택 기준 시가가 수도권은 6억 원, 그 외 지역은 3억 원 이하여만 하고요. 임대료 증액은 5% 이하로 하여야만 합니다. 그러면 장기임대주택의 5년이란 임대기간을 준수하여야 하는데 그 기간은 어떻게 제어해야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임대기간의 기산일은 임대주택 후 임대개시일입니다. 다만 기존에 임대 중인 주택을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경우에는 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시점부터 기산이 되겠습니다. 둘째, 상속임대주택은 피상속인의 임대기간을 합산합니다. 다음으로는 공실기간 중 3개월은 임대기간에 산입이 됩니다. 단 3개월은 실제 공실기간만 산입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실 2개월 후 새로운 임차인이 입주하면 공실기간 2개월은 임대기간을 산정해 준다는 의미입니다. 공실기간에 무조건 3개월을 모두 그 임대기간을 산정해 드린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다음으로 넷째로는 임대 의무 호수를 임대하지 아니한 기간이 6개월을 초과하면 비과세 혜택이 소멸하게 됩니다.
다음은 임대기간 특례 규정입니다. 첫째로 수용 상속의 경우는 임대기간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더라도 계속 임대한 것으로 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재건축 등의 경우에는 관리처분 인가일 전 6개월부터 준공 후 6개월 기간은 임대하지 아니한 기간에 포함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다음은 리모델링의 경우 사업계획 승인 또는 리모델링의 허가일 6개월 전부터 준공일 후 6개월까지의 기간은 임대하지 않더라도 임대하지 아니한 기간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거주주택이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임대주택 소유자의 거주주택 비과세 규정을 다시 한번 보면은요. 장기임대주택과 그 밖의 1주택을 국내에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각각의 요건을 충족하여 해당 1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1세대 1주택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고, 이때 비과세 규정을 적용받고 양도하는 해당 1주택이 바로 거주주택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5개의 주택을 소유한 홍길동 씨가 양도 차익이 많은 제주도 주택을 처분하고자 할 때 양도하고자 하는 제주도 주택 외에 나머지 4개를 모두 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시고 보유 중 2년 이상 거주한 적이 있거나 거주 후 양도를 하면 제주도 주택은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볼 수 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음 거주주택 요건에 있어 가지고 보유 중 2년 이상 거주를 하셔야만 하고요. 거주주택은 한 개만 있을 때 가능합니다. 단 이제 일시적 2주택인 경우에는 제외합니다. 보유 중 거주기간에서 본인 소유의 주택을 2년 이상 거주하여야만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임차하여 거주한 기간은 포함이 안 되고 제외가 됩니다. 또 거주주택은 보유기간 중 통산하여 2년 이상 거주하시면 됩니다. 즉 계속하여 거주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보유 중 2년 거주 요건이라는 의미가요. 장기 임대주택 등록 전 거주기간도 인정이 됩니다. 즉 보시면은 ABC 3개의 주택을 소유한 홍길동 씨가 양도 차익이 큰 A주택, 2년 이상 거주를 한 A주택을 비과세로 양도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시면은요. BC주택을 임대주택 등록을 접수하여 등록이 완료된 후에 이미 보유 중 2년간 거주한 적이 있는 A주택을 그때 바로 매도하셔도 양도세 비과세가 되시겠습니다.
다음 2019년 2월 12일부터 세법이 개정되어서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기획재정부 발표 자료를 가지고 개정 전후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A, B, A, C, D, 최초 A, C, D 세 개의 주택을 소유한 홍길동 씨가 C와 D 주택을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후에 2년 거주한 A주택을 비과세로 양도한 후에 거주주택으로 이제 양도를 했겠죠. 양도를 하고 이제 비과세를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B주택을 취득하여 다시 2년간 거주 후에 양도하면은 개정 전에는 횟수의 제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A주택을 거주용 주택으로서 비과세 혜택을 받고 다시 B주택을 거주용 주택으로 양도를 하셔도 역시 양도세가 비과세 혜택이 있었습니다. 임대주택인 C주택인 같은 경우에도 거주주택으로 전환한 후에 2년을 거주하시면은 역시 직전 거주주택 이후 부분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D주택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개정세법에서는 생애 1회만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인정이 됩니다. 즉 A주택을 거주주택으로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고 나면은 더 이상 B주택을 거주주택으로서 양도하고 싶어도 더 이상 혜택이 없습니다. 또한 임대주택을 장기임대주택 임대기간 5년 충족 후에 거주주택으로 전환하여도 거주주택 과거에는 요 직전 거주주택 양도 이후 분이 비과세가 되었었는데 이제는 이 혜택이 없습니다. C주택 전체에 대해서 양도세를 납부하셔야만 됩니다. 단 최종적으로 임대주택 한 개만 보유한, 즉 D주택 같은 경우에 임대주택 한 개만 보유하고 된 후 거주주택으로 전환 시에는 직전 거주주택 양도 후 양도 차익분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본 규정은 2019년 2월 12일 이후 취득하는 주택부터 적용이 되고요. 경과 규정으로 시행 당시, 즉 2019년 2월 12일 현재 거주하고 있는 주택과 2월 12일 전에 거주주택을 취득하기 위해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경우에는 종전 규정을 적용합니다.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주택임대사업자의 거주주택 1세대 1주택 특례 적용 신고서를 작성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임대사업자 등록증, 임대차 계약서 사본, 임차인 주민등록표 또는 주민등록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를 첨부하셔서 세무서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다주택자분들의 절세 방안으로 가장 먼저 검토 대상인 장기임대주택 소유자의 거주주택 양도세 비과세 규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가라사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